그러니까 이, 이때쯤에 깨달은 거지. 그 이거 이후로, 이거 이후에 그 창조경제 무슨 서유기? 그때 헉 타이밍이래. 요거 자, 내곡동에 아방궁을 짓는다고 욕해도 좋아. 사실이니까. 하지만 대통령 사저를 호화롭게 짓는 건 참을 수 없다. 자, 이런 거. 사대강, 로봇 물고기, 이명박 풍자. 이거는 내가 이때 만화를 그릴 때라서 인터넷에 웃긴 사이트를 되게 많이 돌아다녔어요. 근데 이때 다 니들이 즐겼던 거야. <laughs> 이제 와서, 이제 와서 쟤만 그랬네라고 하지 마. 그때 유머 사이트에 다 돌았던 거라고. 내가 정치면을 안 봐, 뉴스를. 근데 내가 이거 어떻게 알고 있어. 그러니까 나는 그냥 키워드만 가지고 한 거야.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은 이때 당시 내가 기억나. 그 딴지일보, 어, 딴지일보에서 너부리님? 너부리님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이런 어떤 이명박 대통령 관련해가지고 사건 사고로 달력을 만들 거래. 뭐 내가 알기로 각하 헌정 달력이라고 해가지고 만든대. 근데 이때 당시 내가 뭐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이명박 대통령이 좀 개그캐였어. 그냥 사람 유머 사이트에서 막 이렇게 했어. 그리고 그때 내곡동이 막 이제 얘기가 나오면서 막 나왔어. 근데 이거를 패러디 해가지고 한 건데 뭐 요거는 오, 오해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뭐 그러면 요거는 뭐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별 뜻 없었다라고밖에 뭐 할 말 없고. 그러면 이제 또 말해. 이 이전에 노무현 전 대통령이 있는데 이건 왜 안 하냐? 했어! 그때 당시 그냥 그때 노무현 대통령 그때도 키워드였잖아. 했어. 물론 그 살아 계셨을 때 임기 중에 그때도 했는데 이제 이런 것만 갖고 오는 거야. 그냥. 그리고 이제 사대강은 솔직히 말해서 나도 잘 모르고 한 거야. 이거는 뭐 사과드립니다. 이거 그리고 아직도 몰라 사실은. 이게 지금 어떻게 된지도 몰라. 이거 로봇 물고기 이때 그냥 나 이게 이, 이걸 들었거든. 강이 죽어가는데 뭐 물고기가 자정작용을 해가지고 막 자기가 풀어나는 뭐 로봇 물고기의 예산을 편성해 편, 해가지고 참 웃프다. 그래서 개그 거기 게시판에 올라왔어. 웃긴 게시판에. 그거 보고 웃겨가지고 넣은 거야 그냥. 근데 이게 그렇게 해석될 수도 있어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죄송합니다. 이거는 제가 오해를 사게끔 해서 죄송해요. 근데 아 근데 붙이면 안 되지. 근데 씨발 다 같이 했어 이때. 다 같이 로봇 물고기 하면서 크크크 이랬어. 이제 와서 이거 갖고 와가지고 온도 바뀐 다음에 이거 갖고 와가지고 이 새끼 좌창민이라고 하면 할 말 없어 진짜. 근데 요거 그대로 가면 사과를 할 수밖에 없는 거지. 좌파만 그랬대. 그렇지. 자, 요거 있고 이거 창조경제 박근혜 정부죠. 창조경제 자유 뭐 창조경제 킥 뭐, 뭐 이런 거 할 거야. 얘가 얘가 여기 안에 들어와가지고 싸우는데 창조경제가 어떻게 되냐면 어, 이렇게 쭉쭉쭉 돼가지고 이게 제가 평상시에 하는 어떤 논리죠. 개그 좀 패턴인데 그래서 창조경제 이때도 키워드가 막 돌아가지고 했는데 근데 이게 좋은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이걸 까는 거야 이게?
Wait, please.
창조경제를? 아 이게 세지는 거잖아.
I surrender. White flag and all.
까는 거야? 뭐 어떻게 까는 거야? 이게? 얼토당토 안 한다고? 얼토당토 안 하고 비꼬는 거야? 까는 거지. 이 새끼는 정말 어처구니가 없네. 아니 이말년 설교를 그냥 쭉 봐.
Finally come round, have you?
그냥 이런 논리야. 그냥 이렇게 해서 강해지는 거야.
I knew you would.
그래서 이쪽 세계관에서 이게 강한 거야.
You're a man of reason.
좋은 거야 그냥.
Through and through.
그리고 여기에 뭐, 뭔 뜻이 있어. 얘가 창조경제를 존망을 해야지. 어? 소위 말해서 존망을 해야지 이게 비꼬고 하는 거지.
Ah. What do you know?
이러고 개패잖아.
You're tarnished like me.
그냥 쭉 보라고 처음부터.
Now, now how did I get that wrong?
그냥 이것만 갖고 와가지고 빈정대네 이러지 말고.
I took you for a demi-human or some such.
그리고 이거 노무현 대통령 그 서거하셨을 때 좌파 동정 임기 때는 많이 했잖아.
<laughs> An innocent mistake, I assure you. Well, water under the bridge. Now we're squared up. How about you pay nice from now on?
<laughs> 임기 때는 많이. 근데 돌아가셨잖아. 그래가지고 웹툰 작가들 사이에서 이거 추모 웹툰 그리자고 했었어.
True man of reason. Just what I like about you.
그래가지고 한다고 했어. 그래가지고 이거 그려가지고 그 그때 카툰 부머?
I'm Patches. Patches the Untethered. It's only for now.
그 사이트 그 카페에서 해가지고 한 건데 이러면은 또 그거야?
Those in exchange for... Honestly, this looting racket is bloody terrifying.
나는 좌파야? 뭐 전두환 대통령을 왜 하냐니.
So don't be... I'll be ready to wheel and deal.
<laughs> 그럼 난 씨발. 내가 이때 이후로 안 한다고 했지.
Don't forget to knock back.
<laughs> 내가 내가 다, 다 조문하고 댕기냐?
I'll be ready to... Don't forget, I'll be ready to...
어? 그러니까 이렇게 모아가지고 하는 거야. 이게 또 뭐야 이건? 그러니까 이것도 내가 봤는데 이게 뭐야? 설명을 좀 해봐요. 학문 게이트가 뭐야? 학문이 윤석열 별, 별명? 왜? 왜 학문이에요? 검색해봤는데요. 학문침 전문가랑 윤석열이랑 잘 안다는 그런 얘기. 이때 이 게이트를 왜 썼냐면 뭐, 뭐 그런 얘기 있잖아. 뭐 정치적으로 뭐, 뭐 대장동.